우리 이 시간에 한번 이렇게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을 보면서 당신을 보기만 해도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라고 한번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보기만 해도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아멘. 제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으로 화답하시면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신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 사람 살리는 일일 것입니다. 왜 목사가 됩니까? 왜 선교사가 됩니까? 왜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나의 환경을 들여서 왜 사람들을 도와줍니까? 때로는 봉사하다가 헌신하다가 복음 전하다가 욕을 먹는 사람도 있고 매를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복음 전하다가 지금도 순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들은 그 일에 자기 인생을 드릴까요? 간단합니다. 신나기 때문입니다. 하면 할수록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시작하고 끝마칠 때 너무너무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들은 사람 살리는 일에 그의 인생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기가 하나가 있다면 그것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사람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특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넘어져 있는 사람을 보면 마음 아파하시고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어있는 사람을 보면 함께 고통받고 함께 눈물 흘리면 그 사람을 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살릴 열정이 얼마나 뜨거우셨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의 독생자 외아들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어놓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만 그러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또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의 몸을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살리는 것만큼 행복하고 신나고 재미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동일하게 살아나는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분명히 죽었습니다. 시체가 썩어서요, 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권능으로 그 사람을 살리시고 군대로 만드는 놀라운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선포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말씀 들을 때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환상 가운데 에스겔을 뼈가 가득하게 있는 공동묘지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뼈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에스겔, 이 뼈가 살아날 줄 믿느냐라고 묻습니다. 분명히 죽었습니다. 아무리 생각나도 살아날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질문을 받은 에스겔은 이 뼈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바로 이 죽어있는 뼈들의 모습이 자기 자신의 모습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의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하고 죄를 지은 결과 지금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날마다 날마다 바벨론에 있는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해방의 기쁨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나타나서 이 뼈가 살아날 줄 믿느냐, 너희 민족이 해방될 줄 믿느냐라고 에스겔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질문을 받자마자 에스겔이 든 생각은, 하나님, 저 철옹성 같은 바빌론이 무너지고 어떻게 우리 이스라엘이 해방될 수 있겠습니까? 백 퍼센트 불가능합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치하 삼십오 년에 그 식민지 생활을 했습니다. 한 십 년쯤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나타나서 믿느냐? 너희가 지금 일제치하에서 해방될 줄 믿느냐라고 질문할 때 누가 아멘이라고 대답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도 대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뼈가 살아날 줄 믿느냐라고 질문할 때 본문 보니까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대답은요, 굉장히 믿음 있어 보이는 대답 같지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차하면 도망갈 준비를 하는 대답입니다. 여러분, 질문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의 질문에 안 돼요, 못합니다라고는 못하고 그냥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충 지금 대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메시지가 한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말도 되지 않는 소리를 할 때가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어린 마리아에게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마리아야, 너의 태를 통하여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이때 마리아가 아멘입니다 라고 대답했을까요? 아닙니다. 마리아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그때 마리아의 나이가 십육 세에서 십팔 세쯤 되었던 중고등학생쯤 되었으니까요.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천사님, 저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해요. 어떻게 감히 내가 임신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천둥 같은 음성을 들려줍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시간에 한 가지를 정리하도록 합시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것은요, 삼 절 말씀보다가 더 당혹스러운 말입니다. 삼 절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뼈가 살아날 줄 믿느냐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 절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 뼈에게 말하라, 이 뼈에게 대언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살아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해도 들을지 말지 모르는데 죽어있는 뼈에게 선포하라고 하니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너무나 당황스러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마른 뼈와 같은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도무지 말을 해도 알아듣지를 못해요. 듣는 귀가 없는 사람 같아요. 복음을 전하면요, 차라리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것보다가 저 돌멩이를 향하여서 담벼락에 이야기하는 것이 더 쉽지, 저 사람은 들을 귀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마른 뼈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마른 뼈에게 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요, 육체적인 고통으로 의사도 포기하고 가족도 포기한 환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마디로 마른 뼈입니다. 모두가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환자들을 향하여서 이 뼈가 살아날 줄 믿느냐? 그렇다면 내 말을 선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메시지가 이 내용에 담겨져 있는데요, 이런 겁니다. 내가 내 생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하신 것을 그대로 전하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 절 말씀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요, 우리의 수준에 맞지 않는 것을 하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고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저들을 회개시켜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 요나가 살았을 때 니느웨 성에 사람이 몇 명이 살았냐면요, 십사만 명이 살았습니다. 열네 명이 아니었습니다. 십사만 명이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요나 보고 너 혼자 가서 저 큰 성읍에서 복음을 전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요나가요, 아멘하고 니느웨를 갔습니까? 말도 되도 않는 소리니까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여차 여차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억지로 순종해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며칠 동안요? 단 하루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십사만 명의 사람들이 왕부터 시작해서 동물에 이르기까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요나가 기쁨으로 전했습니까? 감사함으로 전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억지로라도 순종해서 복음 전하니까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 하나님이 하라고 할 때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자, 여러분, 말씀을 집중적으로 본 사람은 이해할 거예요. 갈수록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 에스겔을 당혹스럽게 합니다. 삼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 뼈가 살아날 줄 믿느냐? 그리고 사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저 뼈들에게 이야기하라. 그리고 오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 뼈들이 살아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나의 생각과 나의 합리성을 따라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선포하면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과 내 능력과 내 인맥으로 뼈들더러 살아나라고 하면 그들은 살아나지 않습니다. 제게는요, 사랑하는 두 친구가 있습니다. 한 친구는요, 저랑 너무너무 친한 친구입니다. 지금도 일주일에 한두 번 이상 연락하며 지내는 친구입니다. 저는 이 친구를 중학교 때부터 너무 친하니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요, 나와 친하니까 전도가 될 줄 알았어요. 한 번쯤은 교회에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난데 아직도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나올 줄 알았어요. 내가 이야기하면 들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오지 않아요. 도무지 틀어먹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친구 있었습니다. 별로 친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친구는요, 소위 말해서 중고등학교 때 짱 먹었던 친구입니다. 싸움도 일 등이었고요. 술도 일 등, 담배도 일 등, 여자친구들도 일 등, 뭐 폭력적으로 성적으로 아주 개방되어 있었던 친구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친구에게 전도하리라는 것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요, 그 친구 옆으로 지나가다가 툭 쳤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씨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어, 친구야, 내일 우리 중고등부 행사 있는데 한 번만 와줄래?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겁먹고. 그런데 그 친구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응, 그래, 한번 가줄게. 그리고 그 다음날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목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하라고 할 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오 절에 보니까 아주 독특한 말씀이 있습니다. 생기가 들어가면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가, 여러분, 왜 그 친구가 교회를 나오고 목사가 되었을까요? 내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죽은 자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생기가 우리에게 임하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될 줄 믿습니다. 생기가 임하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시간 여러분에게 생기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들에게 생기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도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그 한우들에게 성령의 생기가 임하여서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뼈들이 지금 살아나는데요, 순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가 두었습니까? 힘줄이 돋아났다라고 말하고 있고, 두 번째는요, 살이 입혔다고 말하고 있고, 세 번째는요, 가죽을 덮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순서대로 천천히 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바빠요. 급해요. 기도도요, 빡시게 한번 하고 나면요, 하나님 지금 당장 기적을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당장 그 친구가 전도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급하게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급하게 응답받은 것은요, 급하게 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천천히 순서대로 일합니다. 여러분 전도해 보시면 알 겁니다. 아무리 전도해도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그런데요, 계속해 보십시오. 조금씩 조금씩 살이 펴지고 가죽이 덮여지는 과정을 거치면 반드시 그들도 하나님을 여호와인 줄 인정할 줄 믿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었더라. 아멘. 에스겔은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는 그대로 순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살아날 줄 믿느냐? 대언하라, 살아나리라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선포하니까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생각으로 선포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제가 오래전에 이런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눈이 너무나 나빴다고 합니다. 눈이 너무 나쁘니까 여름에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너무 막 땀이 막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 안경을 좀 벗어던지고 안경 없이 마음껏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답니다. 어느 날 이, 이, 이 사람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바다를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안경을 바다로 집어 던져라는 말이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말씀에 순종하고 안경을 집어 던졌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눈이 그 자리에서 밝아지고 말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간증을 들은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도 동일하게 눈이 나빠서 안경 끼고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그 말씀을 듣자마자 한강 유람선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안경을 한강으로 집어 던졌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애꿎은 안경 하나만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 청년이 바로 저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물 위로 걸은 최초의 사람이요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물 위로 걷게 되었습니까? 주님이 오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해서 물 위로 걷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니까요, 에스겔은 힘이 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뼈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칠 절 말씀 보니까요, 오늘 뼈들이 살아나는데 어떻게 살아납니까? 이 뼈 저 뼈들이 움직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움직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소리가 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고 있으면 살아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소리가 나야 사는 것입니다. 공동묘지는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소리가 나는 사람이 있고 소리가 나지 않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죄송한 말씀이지만 예배만 참석하는 사람입니다. 전도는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가정은 평화로울 수 있어요. 평화, 평화, 하늘 위에서 평화가 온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소리가 나지 않는 많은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묘지 같은 사람입니다. 반면에 주님의 일을 하려고 움직이니까요, 소리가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복음 전하다 보면요, 가정에 갈등이 생기는 가정이 있습니다. 또한 개인적인 문제가 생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요, 지금 잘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면요, 반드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소리가 나고 있는 사람입니까? 소리가 나지 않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전도할 때, 소그룹을 인도할 때에 반드시 잡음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삐걱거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요, 삐걱거릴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 삐걱거릴 때만이 소리가 나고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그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오늘 말씀처럼 뼈가 살아나고 생기가 임하고 하나님의 군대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십 절 말씀, 마지막이니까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에스겔은 지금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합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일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순종하자 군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명령하실 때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 말이 되느냐, 상식적으로 이루어지겠느냐라는 것을 따지지 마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에스겔이 순종하자 말자 군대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말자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소그룹이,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가 하나님의 군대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치유를 기다리는 수많은 마른 뼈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듣고 순종함으로 가서 선포하십시오. 마른 뼈야 살아날지어다라고 선포하십시오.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 이 말씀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보 같은 청년처럼 자기 생각으로 하지 않고 오늘 말씀에 순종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해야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묻지도 마시고 따지지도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살아날 것입니다. 가정도 살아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남산교회도 살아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살아나는 비전을 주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살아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 듣고 순종하여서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마른 뼈와 같은 우리를 살리셔서 군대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소원하기는 이런 살아남의 역사를 우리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열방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순종의 사람으로 사용하셔서 축복의 통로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